네, 반갑습니다. 강력한 형제 한승우 선생입니다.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이 문제에서는 뭐 희진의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가 있다 했으니 학교까지 거리를 이렇게 잡아요. 자, 그래서 얼마 이 킬로미터다 라고 잡았습니다. 근데 중간에 분속 백오십 미터로 달리다가 분속 이백 미터로 달렸다. 자, 그러면 분속 백오십 미터로 달린 게 있고 분속 이백 미터로 달린 거리가 있을 거예요. 이때 분속 이백 미터로 달린 거리를 구하라 라는 건데, 지금 얘는 분속 미터고 얘는 킬로미터니까 이 킬로미터를 이천 미터라고 바꾸는 게 중요해요. 그럼 분속 이백 미터로 달린 거리를 x라고 두면 분속 백오십 미터로 달린 거리는 이천 마이너스 x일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써야 될 공식이 뭐냐면, 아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분속 백오십 미터로 달린 시간은 백오십분의 이천 마이너스 x고 이백으로 달린 시간은 이백분의 x라는 거지. 요 두 개를 더한 게 십일 분이다. 식을 깔끔하게 써보면 백오십분의 이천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백분의 x는 십일이다 라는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항상 자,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예요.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, 속력분의 거리. 우리가 원하는 거리를 x라고 뒀더니 남은 거리는 전체 거리에서 x를 뺀 거고, 그리고 백오십으로 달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, 이백 미터, 분속 이백 미터로 달린 시간도 속력분의 거리, 그대로 두 개를 더한 게 전체 시간. 됐습니까? 그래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라는 공식을 이용한다라는 거예요. 자, 기본 내신적인 부분이니까 다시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고, 식만 세워드렸어요. 푸는 것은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.